자, 먹어. 그냥 쳐 먹어. 아, 누굴 그지로 보나, 이씨. 아, 형이 사주는 거면 그냥 쳐 먹으라고. 팍팍 먹어, 이씨. 아이, 그나저나 너 이제 뭐 먹고 사냐? 응? 준비도 덜 된 것 같은데.
그냥 뭐 뭐라면 살아야죠.
아, 나 이 새끼가 말 존나 쉽게 하네, 진짜. 아니, 누구 돈 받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? 형이 똑바로 말해줄 테니까 잘 들어. 응? 이게 컨셉이 있어야 돼. 응? 아, 이런 건 돈 받고 카운슬링을 해줘야 되는 건데, 이씨. 너니까 내가 특별히 말해주는 거다. 응? 내가 너 처음 만났을 때 그게 내 아이덴티티야. 응? 난 절대 남 앞에서 막 굽신거리고 그러지 않거든. 이 노숙자가 또 옛날처럼 막 더러워서도 안 돼요. 응? 적당히 깔끔해 보이는데 멀쩡해 보이면서도 근데 분명한 건 노숙자처럼 노숙자처럼 보여야 된다 이거지. 오케이?
우와.
냄새. 그러니까 이 노숙자끼리 이렇게 막 우르르 몰려다니고 그러는 거야. 가난의 냄새라는 게 막 쉽게 만들어지고 그러는 게 아니거든. 아, 나의 아이덴티티.